할렐루야. 이월도 어느덧 끝나가고 학생들은 새 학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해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삼월을 힘차게 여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진 웹스터의 소설 키다리 아저씨는 오랫동안 사랑받은 소설입니다. 가난한 고아인 주디는 자신의 글을 눈여겨본 한 후원자의 도움으로 대학에 진학합니다. 후원자의 그림자가 길었던 기억만 있어서 주디는 후원자를 키다리 아저씨라 부르며 한 달에 한 번 편지를 씁니다. 주디는 자신의 삶을 편지에 솔직하게 담았고 키다리 아저씨는 그런 주디의 상처를 감싸주며 끝까지 후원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신이 사랑한 저비도련님이 키다리 아저씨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결국 그와 사랑하는 사이가 됩니다. 누군가의 도움으로 성장하는 주인공 주디를 보면서 내게도 나를 돕는 키다리 아저씨 같은 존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우리는 갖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이런 존재, 아니 그 이상의 존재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 속에 보면 사랑을 베푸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인성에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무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죽은 자는 한 과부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는데 과부는 아들의 죽음 앞에 눈물을 흘리며 장례 행렬을 따라가는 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과부를 위로하십니다. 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당시 과부로 지낸다는 것은 가난을 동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을 잃고 과부로 지내며 힘든 시간을 보냈을 텐데 삶의 전부였던 하나뿐인 아들마저 잃었을 때 이 과부의 슬픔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아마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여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말라 다독이십니다.
과부를 다독이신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똑같이 울지 말라 다독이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위로하여 주십니다. 주님의 사랑은 위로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맞이한 청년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십니다. 새 생명을 주기 위하여 관에 손을 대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율법에 의하면 죽은 자의 관에 손이 닿으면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죄의 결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이 부정의 과정을 겪으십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청년과 그 어머니 과부를 진심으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율법의 부정함도 마다하시고 관에 손을 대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때로는 어려운 부정의 과정을 겪으면서까지, 아니 심지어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과부를 사랑하셔서 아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삶을 위로하시고 참된 생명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음이 힘들고 괴로운 일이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위로하여 주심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위로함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문제까지 해결하여 주심을 기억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신앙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과부를 위로하셨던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위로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라 말씀하심을 오늘도 믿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소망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힘입어 오늘도 인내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복된 하루로 이끌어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